숙취는 과도한 알코올 섭취 후에 나타나는 일련의 불쾌한 생리적 및 심리적 반응을 말합니다. 흔히 두통, 메스꺼움, 구토, 심장박동의 가속, 속쓰림, 탈수 등으로 나타나며 이는 알코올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과 관련이 깊습니다. 알코올은 간에서 분해되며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독소들이 숙취의 원인이 됩니다. 또한 알코올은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몸의 수분을 빠르게 소모시키고 필수 미네랄의 균형을 깨뜨립니다. 이러한 이유로 숙취 해소를 위해서는 몸의 수분과 영양 상태를 회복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은 이러한 불쾌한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올바른 음식 선택은 알코올 분해를 촉진하고 잃어버린 수분과 영양소를 보충하며 소화계의 안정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숙취에 좋은 열 가지 음식과 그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코코넛 워터. 코코넛 워터는 전해질이 풍부하여 탈수 예방 및 숙취 해소에 매우 효과적인 음료입니다. 알코올 섭취는 체내 수분을 소모하고 전해질 균형을 깨뜨리는데 코코넛 워터는 칼륨, 마그네슘, 나트륨과 같은 중요한 전해질을 함유하고 있어 이러한 불균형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코코넛 워터의 칼륨 함량은 체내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코코넛 워터는 자연스러운 수분 공급원으로 탈수 증상을 완화하고 몸의 회복을 돕습니다. 또한 코코넛 워터는 가벼우면서도 달콤한 맛이 있어 숙취로 인해 입맛이 없을 때 섭취하기 좋습니다. 두 번째, 달걀. 달걀은 시스테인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며 이는 알코올 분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알코올을 섭취하면 체내의 글루타티온 수치가 감소하는데 글루타티온은 주요 항산화 물질로 알코올 분해에 필수적입니다. 시스테인은 글루타티온의 생산을 촉진하여 알코올 분해를 돕고 숙취로 인한 불쾌한 증상을 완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달걀은 또한 비타민 B와 리보플라빈 등 다른 영양소도 함유하고 있어 숙취 해소와 함께 전반적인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우유. 우유는 숙취 예방에 유용한 음료입니다. 우유에 함유된 지방과 단백질은 위벽에 일종의 보호막을 형성하여 알코올의 흡수 속도를 늦춥니다. 이는 알코올이 위와 간에 미치는 직접적인 영향을 줄여주어 숙취를 경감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우유는 칼슘과 비타민 B와 같은 중요 영양소를 제공하여 전반적인 영양 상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술을 마시기 전에 우유를 마시는 것은 숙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토마토 주스. 토마토 주스는 숙취 해소에 탁월한 선택입니다. 토마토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체내의 독소 제거를 돕고 알코올 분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간의 해독작용을 도와줍니다. 또한 토마토에 함유된 전해질은 알코올 섭취로 인해 손실된 전해질을 보충해주어 몸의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물. 알코올 섭취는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체내 수분을 빠르게 소모시킵니다. 이로 인한 탈수는 숙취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두통, 메스꺼움 및 심한 갈증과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충분한 수분 섭취는 숙취 해소와 예방에 있어 가장 기본이 되는 조치입니다.
술을 마시는 동안 물을 꾸준히 섭취하고 술을 마신 후에도 많은 양의 물을 마시는 것은 탈수를 방지하고 숙취 증상을 완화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물은 체내에서 알코올과 그 대사산물을 희석시키고 신체의 수분 균형을 회복시켜줍니다. 여섯 번째, 국물 요리. 숙취에 시달릴 때 많은 사람들이 찾는 해결책 중 하나가 바로 국물 요리입니다. 해장국, 치킨 수프, 미소시루 등 육수 기반의 국물 요리는 소화를 촉진시키는 동시에 알코올 섭취로 인해 손실된 수분과 염분을 효과적으로 보충해줍니다. 이러한 국물 요리들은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하며 특히 소금이 함유된 국물은 전해질 균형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따뜻한 국물은 몸을 따뜻하게 하여 숙취로 인한 불편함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일곱 번째, 꿀. 꿀은 숙취 해소에 효과적인 자연 스위트너입니다. 꿀에는 프럭토오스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프럭토오스는 알코올 대사를 촉진하여 숙취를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프럭토오스는 알코올을 더 빠르게 분해하여 몸에서 제거하는 역할을 하며 이는 숙취로 인한 불쾌한 증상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꿀은 천연의 에너지원으로서 작용하여 숙취로 인해 떨어진 에너지 수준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꿀을 따뜻한 물이나 차에 타서 마시면 탈수 증상을 완화하고 몸을 진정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여덟 번째, 쌀죽. 쌀죽은 숙취 해소에 이상적인 음식 중 하나입니다. 쌀죽은 부드럽고 소화가 쉬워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영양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숙취로 인해 손상된 위 점막을 달래주고 알코올 섭취 후 민감해진 위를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쌀죽은 소화가 용이하여 약해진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쌀죽에 약간의 소금을 추가하면 전해질 수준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이는 탈수 상태를 개선하고 전반적인 회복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요거트. 요거트는 유익한 유산균을 대량으로 함유하고 있어 장 건강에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알코올 섭취는 소화계통, 특히 장내 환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요거트의 유산균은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하고 알코올로 인해 손상된 장 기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요거트는 소화를 돕고 위장장애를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어 숙취로 인한 소화불량이나 불편함을 줄이는 데 유익합니다. 열 번째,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숙취 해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음료입니다. 비타민씨는 알코올 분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알코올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씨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체력 회복을 지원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오렌지 주스는 숙취 해소를 위한 음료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오렌지 주스에 포함된 산이 위장에 불편함을 줄 수 있으므로 위가 민감한 사람은 섭취 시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숙취에 좋은 이 음식들은 술을 빨리 깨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숙취로 인한 불쾌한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숙취가 심할 때는 이러한 음식들을 적절히 섭취하여 빠른 회복을 하시길 바랍니다.